자, 유월 모의평가 삼십이 번 빈칸 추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연계가 되었던 이 점짜리 문제고요. 수능 특강 독해, 영어 독해 연습 이 강의 육 번 문제가 연계가 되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through로 문장이 시작하면은 자, through recent decades, 자, 여기까지겠네요. 자, 그래서 최근 수십 년 동안 최근 수십 년 동안 자, 학술적인 그런 archaeologists, 고고학자들이죠. 이 고고학자들이 자, have been urged. 자, have been urged. urge 하면 촉구하다. 뭐 하라고 촉구하다인데 been 나왔으면은 촉구된 거죠. 수동이 되었고 have 왔으면은 뭐뭐 해왔다라는 완료의 의미가 더해진 거죠. 그러니까 무엇이 되어 왔다가 되겠죠. 자, have been pp 뭐뭐 되어 왔습니다. 촉구되어 왔어요. 뭐 하는 것을? 자, conduct 하라고, 수행하라고 촉구가 되어 왔습니다. 뭐를요? 그들의 research와 excavations, 그들의 연구와 발굴을 수행하라고 촉구가 되어 온 겁니다. 누가요? 이 어, academic archaeologists, 이 학술적 고고학자들이요. 근데 뭐에 따라서 수행하라고? According to, 자, hypothesis 하면 가설이죠. 가설. 그리고 testing 하면 검증입니다. 가설 검증 절차에 따라서. 자, 가설 검증 절차에 따라서 그들의 연구와 이거 발굴이죠. 발굴을 수행하라고 촉구가 되어 왔다라는 겁니다. 누가요? 이 고고학자들이요. 단어는 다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이 자, 요런 것들, 자, it has been argued that 이런 것들이 나오면 이제 that 이하가 주장되어 왔다라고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주어가 동사한다라고, 자, 주어가 동사한다고 주장이 되어 왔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바로 보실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자, 그런데 이렇게 컴마 and 나오면 병렬이죠. 그러니까 누- 자, 계속 계속 뭐 한대요? 우리가 일 construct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의 일반적인 이론을. 그리고 이 deduce 추론해야 되는 거죠. 뭐를요? Testable propositions. 자, 가- 검증 가능한 테스트 검증하다. 검증 가능한 proposition 명제겠네요. 검증 가능한 명제를 자, deduce 추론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삼 동사 원형 계속 나오죠. prove 하거나 disprove 해야 된대요. 검증하거나 그렇지 않다는 걸 검증하는 겁니다. 그들을 자, 그들을 그 그들이라는 건 이론이겠죠. 그 이론들을 검증하는 겁니다. 근데 뭐에 대해서요? Against the sample data. 샘플 하면 추출하다라는 동사의 그 동사의 뜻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출된 데이터에 기반해서 추출된 데이터에 대하여 이렇게 뭐 뭐뭐에 대하여서 옳다 혹은 그르다를 검증해야 한다라고 주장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주- 우리가 일하고 이하고 삼 해야 된다. 자, 우리가 우리가 일하고 이하고 삼 해야 한다. 요 추출된 데이터에 대하여 요러하다라고 주장이 되어 왔다는 거죠.
사실은 in fact, 사실은 자, 이 과학적 방법의 application, 적용이 자, run into 하면 뭐뭐를 마주치다, 맞닥뜨리다 이겁니다. 그래서 뭘 마주쳤나요? 어려움을 맞닥뜨렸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근데 이렇게 과학적 방법을 적용하는 게 어려워라는 게 이제 이 다음부터의 내용이겠죠. The data have a tendency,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뭐뭐 하는 경향이죠. 자, 동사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lead to 하면 뭐뭐를 초래하다니까 자, unexpected, 예상치 못한 그런 questions, 질문이라든지 문제라든지 역시나 이슈들 이런 것들을 초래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 이거예요. 뭐가요? 이 데이터들이. 그러므로 archaeologists, 자, 고고학자들. 그런데 뭐를 주장하는 고고학자들이죠. 자, 그렇게 명사 뒤에 ing 오면은 뭐뭐 하는이 됩니다. 그래서 자, 뭐 하라고 주장하나요? follow, 따르라고요. 이 절차를, 가설검증 절차를 따르라고 주장하는 이 archaeologist, 어, 요 archaeologist들은요, 이 고고학자들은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자, 알게 되는 거죠. 자, 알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find 같은 경우에 find 목적어 동사 ing 올 수도 있는데요. 이러면은 목적어가 동사하고 있는 걸 알게 되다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누가 뭐 하고 있는 걸 알게 되나요? 그들 스스로가 자, having to, 뭐뭐 해야 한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뭘 해야 하나요? 자, 결국은 소설을 만드는 거죠. 소설을 만들어야 한다는 걸 스스로 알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in practice, 현실적으로 그들의 작업과 그리고 이론적인 결론들, 자, 이런 것들이 자, partly developed, 부분적으로 발달이 된 겁니다. 그런데 자, 어디서부터 발달이 되었나요? From the data which they had discovered. 그들이 그 이전에 그 이전에 발견했었던 데이터로부터 발달을 했다. 현실적으로는 이런 거죠. 자, 그래서 그들의 일과 그들의 이론적 결론은 자, 그들이 발견했던 데이터로부터 어, 발달을 했다. 부분적으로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사실 요 정답을 아직까지는 요 밑에를 읽지 않았을 때는 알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밑에를 한번 먼저 봐볼게요. In other words, 달리 말하면은 즉 이런 거죠. 즉 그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데이터를요. 언제? 그들이 decided upon. 자, decide upon 하면 뭐뭐로 결정하다 이거예요. 뭐로 결정했을 때? 한 해석으로 결정을 했을 때. 그들이 어떤 해석으로 결정을 했을 때 그들은 이미 데이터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in presenting their work, 그들의 작업을 제시할 때는 자, in ing 하면 뭐뭐 할 때죠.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는 they rewrote the script. 스크립트를 다시 썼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컴마 나오고 ing 나오면 뭐뭐 하면서죠. 자, 그러니까 일하고 이 하면서 분사구문이죠. 일. Claiming their theory first. 그들의 이론을 먼저 제시하고 먼저 두고요. 그런 다음에 claiming 주장하는 주장하면서 뭐라고 주장하나요? 자, 우리 claim to 동사 하면은 뭐뭐 하다라고 주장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분사구문으로 나오면은 claiming이 나올 테고 그러면은 주장하면서인데, 자, 여기에 만약에 have 피피가 오게 되면은 이제 뭐뭐 한다고 주장하다가 아니라 했다고 과거로 쓰는 겁니다. 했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뭐 했다고 주장해요? 그들이 검증한다고가 아니라 했다고. 그냥 claiming to test 하면은 검증한다고 주장하는 건데 claiming to have tested 하면 검증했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것을 데이터에 대하여 데이터에 대하여 검증을 했다고 주장을 하면서 이렇게 되죠. 그런데 어떤 데이터인가요? 그들이 발견한 데이터죠. 그, 아, 그들이 발견한 데이터에 대하여 주장, 어, 검증을 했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런데 as가 나오면은 뭐뭐처럼이죠. 그런데 어디에서처럼? experiment under laboratory conditions. 자, 실험실 환경 하에서의 실험에서처럼 실험에서처럼 실험실 환경에서의 실험처럼 그들이 발견한 데이터에 의해서 검증을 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스크립트를 다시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들의 작품을 선보일 때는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자기들이 그 데이터를 가지고서 정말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우리가 검증을 했습니다라고 보여주려고 하니까 현실적으로 그게 녹록하지가 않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 어떤 야매로 야매로 결국에는 자기가 야매로 자기가 어, 야매로 본인이 이제 결국에는 데이터를 만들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서 해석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이미 알고 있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그것을 뒷받침한다라는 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들이 그 이전에 이미 발견했었던 데이터로부터 그것이 그 이론적인 결론과 작업들이 발달된 것이다가 돼야 되는 겁니다. 자, 이것은 이런 글의 요지는요. 요 뒷부분을 읽으셨어야 여기 뒤를 읽으셨어야 그 다음에 여기로 올 수가 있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빈칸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in other words가 나오면은 여기에 사활을 거셔야 돼요. 다시 정리해서 얘기를 해준다는 얘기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어 결국에는 너네가 너네가 이미 니들이 발견한 데이터로부터 그 이론적인 결론을 끌어내는 거 아니냐? 그렇다라는 얘기죠.
자, 이 번을 보시면은 자, from comparisons 비교죠. 그런데 데이터의 비교입니다. 그런데 다른 분야에 있는 데이터의 비교예요. field는 분야죠. 이거는 말이 안 되고요. 삼 번 explore 하면은 어 explore 하면은 탐색하는 거죠. More sites, 더 많은 현장을요. For their future studies, 그들의 미래 연구를 위해서. 이것도 아니고요. 자, by supposing, 가정함으로써요. 어, 가능한 이론적 framework를 가정하면서, 틀을 가정하면서, 그것도 아니고요. By observing, 관찰하면서죠. 그런데 뭐를요? Hypothesis testing procedures, 그 가설 검증 절차를 관찰을 하면서, 아, 여기서는 준수하면서네요. 죄송합니다. 저 observe 하면은 관찰하다도 있고요. 준수하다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는 준수하다입니다. 그래서 이런 가설 검증 절차를 준수하면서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여기 오 번이 돼야 되는 거죠. 아, 일 번이 돼야 되는 거죠.